붙잡지 마라. 모든 것은 흘러간다. 안녕하세요. 마음의 쉼표입니다. 붓다의 가르침은 종교를 넘어 우리의 일상을 단순하고 아름답게 가꾸는 지혜의 등불과 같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마음은 어떤 모습인가요? 혹시 무언가를 꽉 움켜쥐느라 손바닥에 흉터가 나 있지는 않으신가요? 이제 편안히 눈을 감고 당신의 내면으로 들어가는 문을 열어봅니다. 시라토리 하루히코의 초역 붓다의 말을 통해 당신을 괴롭히던 복잡한 생각들을 정돈해 보겠습니다. 살아가라, 그뿐이다. 이 한 문장을 가슴에 품고 시작합니다. 붓다는 우리에게 깊은 호수처럼 살라고 말합니다. 호수는 햇빛 아래에서도 의연하고 어떤 소리에도 움츠러들지 않습니다. 조용하고 맑으며 차가울 정도로 깨끗한 호수를 마음속에 품어보십시오. 지금 눈앞에 펼쳐진 현상이 당신을 괴롭히나요? 그것이 아름다운지 추한지, 기쁨을 줄지 고통을 줄지는 오직 당신의 마음에 달려 있습니다. 눈으로 본 것은 눈에만 머물게 하고 귀로 들은 것은 귀에만 머물게 하십시오. 그것이 마음속 깊이 파고들어 고통의 씨앗이 되지 않도록 경계해야 합니다. 마음의 소요를 잠재우지 못하면 우리는 하찮은 일에 매일 휘둘리게 됩니다. 술렁거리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것, 그것이 평정심의 시작입니다. 당신의 마음과 감각을 능숙하게 다루는 마부가 되십시오. 길들지 않은 말처럼 날뛰는 감정에 휘둘리지 않을 때 비로소 진정한 휴식이 시작됩니다. 고통은 어디서 오는 걸까요? 붓다는 내 것이라는 마음에서 모든 번뇌가 시작된다고 강조합니다. 아이가 내 아이이고 물건이 내 물건이라는 생각, 심지어 내 몸조차 내 것이라는 착각에서 고통은 싹을 틔웁니다. 과거를 돌아보며 얽매이지 마십시오. 현재에 만족하고 아무것도 원하지 마십시오. 미래에 대한 지나친 기대와 바람도 내려놓으십시오. 사라져가는 것들을 아쉬워하거나 개탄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영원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운 것, 오래된 것을 쥐고 있지 마십시오. 집착을 버린다는 것은 애착마저 버린다는 뜻입니다. 가족이나 친척에게 조금이라도 얽매여 걱정한다면 당신은 이미 거기에 구속된 것입니다.
그 구속의 끈을 가볍게 놓아줄 때 고요와 깨달음의 길이 열립니다. 마치 잎사귀가 다 떨어진 나무처럼 홀로 서십시오. 아무것도 가지지 말고 기대지 말고 그저 조용히 혼자서 가십시오. 당신은 당신의 삶을 살고 있습니까? 아니면 누군가의 꼭두각시로 살고 있습니까? 부모님의 기대, 세상의 잣대, 끊임없이 솟아나는 욕망의 주인 자리를 내주고 있지는 않나요? 욕망은 변화무쌍합니다. 뱀처럼 독을 뿜기도 하고 때로는 달콤한 유혹으로 당신을 고통의 늪으로 인도합니다. 지금껏 붙잡고 있던 욕망이라는 그물을 찢고 나오십시오. 한번 불타버린 곳에 다시 불이 붙지 않듯이 과거의 쾌락과 추억을 완전히 버리고 번뇌의 매듭을 끊으십시오. 자기 자신을 소중히 여기는 법은 타인에게 관용을 베푸는 데서 시작됩니다. 나라는 집착을 버리고 세상과 하나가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누리게 됩니다. 나와 타인이 별개라는 생각은 허망한 집착일 뿐입니다. 오늘 붓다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어떠한 상황에서도 서두르지 말고 신중하라. 안달하지 말고 꾸준히 성실하게 완수하라. 이것이 현자가 걷는 평온한 길입니다. 오늘 밤은 당신의 마음에 아무것도 두지 마십시오. 좋고 나쁨, 아름다움과 추함의 잣대를 내려놓고 텅 빈 마음으로 잠드시길 바랍니다. 당신은 이미 그 자체로 귀한 존재입니다. 마음의 쉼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